유쾌하고도 신나는 시사 토크쇼. 오태훈의 시사본부.
매주 월요일 이 부에는 주요 정치권 동향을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정치 구말리가 있습니다. 오늘 정치 구말리 국회 예결위원장입니다. 자유한국당 황영철 의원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황영철입니다.
아유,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예. 어, 황 의원께서 지금 국회 예산결산특위위원장 맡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어, 지금 국회 형식상으로는 예산결산위원장은 공석입니다.
네. 네.
어, 제가 안상수 위원장님이 어, 후반기 전반, 후반기에 전반기 일 년 중에서 어, 일부를 맡으시고 그 이어서 제가 이제 후반기 일 년을 포-, 포함해서 조금 더 하기로 이렇게 원내 협상에서 이제 확정이 돼서, 어, 조금 일찍 맡았었는데 그 예결위원과 예결위원장의 임기는 일 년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어, 올해 오월 이십구일 날 예결위원장과 예결위원들은 모두 임기를 마친 상태고요.
예.
이제 본회의를 열어서 다시 예결위원장을 이제 제가 다시 재취임 받는 절차를 밟았어야 되고 또
아, 재추인 절차가 필요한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구-, 본회의에서 다시 재선출을 통해서, 어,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본회의가 아직 열리지 않아서 현재까지로는 엄밀히 따지면 예결위원장도 공석이고 예결위원도 현재는, 어, 없는 상황이다.
예. 어. 예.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공석이라고 해도 예결위원장은 자유한국당의 몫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좀 구체적인 말씀 하나하나씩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 국회 파행 사십팔 일째라고 합니다. 예.
네,
근데 그전에도 제대로 국회 운영은 잘 안 된 것 같다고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네,
지역구가 홍천, 철원, 화천, 양구, 인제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지역 다녀오시면은 여러 얘기들 많이 들으시잖아요.
여러 이야기를 듣죠.
네.
네, 일단, 어, 국회가 열리지 않는 것에 대한 국민적, 어, 반감, 음, 또 일하지 않는 국회에 대한 질타, 이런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뭐 흔히 시쳇말로 그 일 안 하고 월급 받는 것에 대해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도 하시죠.
음.
또 한 가지 또 다른 측면은 좀 더 세게 싸워라.
네.
어, 어, 문재인 정부의 경제 실정에 대한 비판 또한 엄청나게 높다.
음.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야당성을 가지고 좀 더 강하게 싸워야 된다라는 그런 목소리도 굉장히, 어, 많이 있습니다.
네.
어, 또 한 가지 저희 지역은 접경 지역이거든요.
예.
어, 사실은 이 남북 대화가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삶의, 어, 방식이라든지 미래 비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변화를 줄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떤 분명한, 어, 방향이 보이지 않고 계속 이렇게 답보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점에 대한 염려도 많이 있으십니다.
음. 네. 국회가 열려야 될 이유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뭐 추경도 있고 민생법안 처리도 필요한 상황이고, 게다가 오늘 조금 전에 그 차기 검찰총장으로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을 문재인 대통령이 내정을 했습니다.
네. 네.
이거 임명동의안도 청문회도 국회에서 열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하나씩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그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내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실까요?
음, 사실 저는 뭐 아마도 윤석열 중앙지검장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은 했었어요.
아, 아, 예상하셨군요.
예, 예, 가장 문재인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땐 가장 필요로 하는 <laughs> 그런, 어, 적임자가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동안 뭐 적폐청산이라든지 검찰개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문재인 대통령이 가장 신뢰하고 발탁했던, 음, 인사이기 때문에 어, 좀 파격 인사이긴 하지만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어. 네. 음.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공수처 법안과 검경 개혁안과 관련돼서, 어, 주로, 어, 윤석열 지검장보다 윗기수인 뭐 십팔 기서부터 이십, 어, 일 기까지 고, 어, 검찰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가장 고위직에 있는 분들, 이런 분들로부터, 어, 이 검경 개혁에, 검찰 개혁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도 나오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의, 어, 의도를 가지고, 어, 임명한다고 한다면 윤석열 지검장을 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자유한국당 전반적인 평가가 그런 건가요?
저희들은 사실 탐탁치 않은 인물이죠.
<laughs>
<laughs> 어, 어, 사실은 이제 뭐, 어, 윤석열 지검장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때서부터의 이제 좀 악연이 있었던 것이고, 또 저희들 입장에서 봤을 땐 지금 검찰의 여러 수사들이 어, 우리 자유한국당 또 야당 탄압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어, 판단되어 있고, 그리고 공정하지 않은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는 관점에 있기 때문에 뭐 그 중심에 윤석열, 어, 서울 지검장이 있다고 봤고요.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희들이 반길 만한 그런 임명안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 부분이 연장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임명 동의안을 국회에서 청문회를 통해서 이제 통과를 해야 되는데 앞서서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공정하지 않은 수사 같은 것들을 진행해온 인물이라고 한다 그러면 청문회를 열어서 그걸 밝혀야 되는 것이 맞다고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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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 지금 열리지 않고 있잖아요.
네, 네. 그 뭐, 그, 어쨌든, 음, 적절한 시기에 청문회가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예, 뭐 그것이 시점이 조금 느려질 수는 있겠지만 검찰총장 청문회를 그냥 넘길 수는 없거든요.
예. 음. 예.
그리고 어쨌든 그 윤석열 내정자에 대한 이 청문회 과정이 대단히 아주 여러 논쟁들이 펼쳐질 가능성도 있고, 저희 야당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어, 이 검찰의 수사, 어, 또 기소 등의 문제점들, 그리고, 어, 또 이 검경 개혁안과 관련된, 음, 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조목조목 또 잘 짚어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청문회는 뭐 열릴, 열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뭐 그 시점과 관련돼서는, 어, 전체적인, 어, 국회 정상화 일정과, 어, 같이 맥락이 다 있으니까 그건 좀 이제 기다려봐야 되겠죠.
음. 네. 예. 그, 그 부분인데요.
예.
지금 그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사이에서 중재 역할을 맡은 바른미래당의 오신환 원내대표는 어, 잠시 뒤 두 시부터 바른미래 의총 열고 국회 열겠다고 얘기를 지금 한 상황입니다.
예. 네.
그리고 자유한국당은 오전에 의원총회 있었죠.
네.
다녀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자유한국당은 어떻게 결론이 났습니까?
뭐 저희는, 음, 기본적인 입장에 변화가 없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오늘 의총에서도, 어, 다수의 의원님들이, 어, 여, 저, 여당으로부터 이 패스트트랙에 올려진 선거법과 또 공수처 검경개혁안에 대한, 어, 합의 처리 또, 어, 사과 이런 부분들에 대한 입장이 명확하지 않으면 현재 상태에서 국회를 정상화한다 할지라도 또 다른 파행의 불씨를 안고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후에 똑같은 일이 반복될 수 있다라고 우려하고 있어서 이 점에 대해서만큼 좀 명확히 에, 에, 우리가 입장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 첫 번째 원칙이고요.
네. 음. 네. 음. 예.
그리고 경제청문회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정부가 내놓은 추경안을 심사함에 있어서 추경안의 경제를 살리는 추경안이고 또 재난을 우리가 재난을 대책, 재난 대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아니라면 이와 관련된 충실한 논의들이 국회에서 이루어지고 함께 병행되어야 된다라는 입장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이야말로 지금 가장 걱-, 국민들이 걱정하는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어, 그리고 정부의 경제정책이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정책 청문회를 하자는 것이니까, 어, 이 부분을 정부 여당에서 굳이 이, 피해야 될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경제 실정과 관련된 부분이 국민들에게 알려지는 것을 회피하려는 것 아니겠느냐라는 것, 어, 그런 입장과 또 하나는, 어, 정말로 정부와 여당이 국회 정상화를 절박하게 원하고 있는가에 대한 또 의구심도 함께 갖고 있어요.
네. 어. 예. 어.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해결되지 않은, 입장이 명확하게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국회에 다시 들어가는 것은 백기투항이나 마찬가지다.
네.
지금까지 쌓아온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음.
이제 이렇게 이야기들이 주를 이뤘고, 어, 그래서 좀 더 이번 오늘 의총을 통해서는 강경한 입장이 오히려 더 강화된, 네네, 네.
네. 더욱더 강경해졌다. 어. 그런 상황이라 그러면 협상은 없는 것 같고요. 타결 같은 거는 기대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한다 그러면 어, 바른, 아, 자유한국당을 뺀 여야 사당은 내일 아마 국회 소집 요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국회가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국회는 소집이 될 수는 있죠. 그러니까 뭐 우리, 우리 칠십오 명이면 소집 권한을 가질 수 있는 인원이 되니까 지금 이제 뭐 저희 당을 뺀 나머지 당에서 의견을 모아서 국회 소집을 하게 되면 국회는 이제, 어, 개원 절차는 밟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빠진 상황에서 국회는 열 수는 있지만 그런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의사 일정을 조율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각 상임위별로 논의 같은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건 자유한국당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나요?
그런데 네, 맞습니다. 네. 어, 될 수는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의사 일정이라는 것이 결국은 각 당 교섭단체 간의 어, 협의를 통해서 의사 일정을 어, 정하게 되어 있는데, 현재까지는 정상적인 국회에서는 의사 일정을 결국은 교섭단체 대표들 간의 어, 합의의 형태를 통해서 정해왔죠.
네.
이제 그게 이제 정상화된 국회입니다.
음. 네.
그런데 어, 어쨌든 자유한국당을 뺀 상태에서 어, 국회를 열면 비정상적인 의사진행을 또 갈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어, 그러면 그것은 진행할 수는 있지만 정상적이지는 않은 상황 하에서 될 수가 있다.
아, 예. 음. 네.
그러면 어, 어차피 본회의도 저희가 동의를 안 할 것이고, 그러면 단독 본회의를 또 뭐, 그 의장이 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상임위 같은 경우는 상임위원장이 또 여당 상임위원장이거나 또 우리를 뺀 나머지 당의 상임위원장인 곳에서는 또 상임위원장이 상임위를 소집할 수는 있겠죠. 그러면 우리 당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출석하지 않은 상태에서 또 반쪽에 그런 회의가 진행될 수밖에 없는데, 뭐, 음, 네.
그러면 앞서서 말씀해 주셨던
네.
예결위원장이셨잖아요.
네.
이 시기도 하고, 어, 지금 예결위에서 추경 통과가 이루어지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는 예결위는 열 수 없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가장, 어, 국회가 정상화되면 뭐 정부 여당이 가장 아, 시급하게 요청하는 것이 추경안 통과인데, 어, 예결위는 현재 예결위원장이 공석인 상태로 되어 있어서 이것을 본회의에서 어, 다시 선출하는 그런 과정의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저희 당 입장에서는 우리가 동의하지 못한 그런, 음, 음, 국회가, 어, 열리더라도 예결위원장을 저희가 추천하지 않는 형태로, 어, 우리가 의사 일정에 협조하지 않는 그런 이제 방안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예결위원장이 없는 상태에서, 어, 예결위는 열릴 수가 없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제대로 어쨌든 그, 어, 추경 심사도 되고 논, 모든 것이, 어, 그 순리대로 잘 풀어가기 위해서라면 여야 모두가 다 함께 좀 의견을 모아서 국회가 정상화되는 과정을 밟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조금 전에 있었던 자유한국당 의원총회에서도 더욱더 강경한 분위기가 개-, 발언들도 계속 나왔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국회 정상화에 가-, 걸림돌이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시선은 매우 따갑습니다.
네. 네. 예.
게다가 시간이 장기화되면 장기화될수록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당내 의원들도 지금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에도 정치의 중심인 국회를 올 스톱 시켜놓고 당 지도부가 이미지 정치만 하고 있다라는 비판도 냈거든요.
네.
이런 분위기들은 계속 감지가 되나요?
어, 저는 장제원 의원의 그런 용기 발언은 참 용기 있고 건강한 비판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어, 그리고 또 장제원 의원 이외에도 우리 이제는 이 장기화에 대한, 어, 국민적 비난에 대한 부담감을, 어, 걱정하는 의원님들도 계시고, 또 다른 측면에서 봤을 때 야당은 국회 안에서, 어, 우리가 그, 그 정, 논의, 논쟁을 하고, 어, 싸워나갈 때 국민들에게 제대로 우리가 싸우는 이유라든지 여러 가지를 알려줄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런 부분을 많이 놓치고 있다.
예. 예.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염려를 하는 의원님들이 계세요. 그러나 다수의 의원님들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음, 뭐 일부의 의원님들은 그런 의견을 만, 네, 네.
음. 개개 의견들이 그럴 수 있지만, 예.
또 그런 의견들이 저는 또 어, 어, 무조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다만 다수의 의원님들은 지금, 어, 당대표와 원내대표가, 어, 이 정부 여당에 맞서서 지금 아주 정말 그, 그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같이 뜻을 모아주고 또 힘을 보태줘야 될 것 아니겠느냐, 좀 믿고 함께 따라가자, 이런 것이 현재 자유한국당의 다수의 뜻이다.
네.
이것은 분명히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정치 구말리 국회 예결위원장인 자유한국당 황영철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 안 한다. 근데 월급은 뭐 한 달에 얼마씩 받아간다더라 라고 해서 분노한 민심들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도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 네.
방금 지금 오이일이 님께서도 의원님 국민소환제에 대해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어떤 의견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라고 지금 질문을 주셨는데 지금 한 세 개 정도의 국민소환제 관련 법안이 올라와 있다고 하는데 그중에 하나를 황영철 의원께서 발의하셨다면서요.
네. 네. 네, 네.
어.
음, 사실 이 법안은 제가 이천십칠 년도 이월 달에 그 당시는 이제 저희가, 제가 바른정당에 있을 때 바른정당에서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의 어, 한 일환으로서 어, 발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대표 발의를 좀 맡았으면 좋겠다 해서 맡았고, 당시에 바른정당에 있었던 뭐 김무성 의원님이나 유승민 의원님을 비롯한 어, 삼십삼 명의 의원님들의 동의를 받아서 발의를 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그 국민소환제는 지금까지 주민소환제라고 그래서 우리 선출직인 자치단체장과 지방의원에 대해서는 어, 그 품위를 잃거나 또 굉장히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거나 이제 이랬을 경우에 사법적 절차가 아닌 주민들에 의해서 이분들을 소환하고 또 그 직을 못하게 하는 그런 권한을 국민들에게 주어진 것이거든요.
네.
지역 유권자들에게. 이제 근데 국회의원만큼은 그 범위에서 빠져져 있기 때문에 이것은 국회의원만 가지고 있는 상당한 특권이다.
예.
이거는 대단히 잘못됐고 이거는 형평을 맞춰야 된다는 차원에서 법안을 발의하게 된 것이고요. 저는 이 국민소환제 법안이 어, 이번 이십 대 국회 안에서 꼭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어요.
네. 어.
이제 그런데 이제 최근에 어, 이런 국민소환제와 관련된 논의가 조금은 변형되고 있어서 조금 안타까운 측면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제 국회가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파행되고 일을 안 하니까 이 일 안 하는 국회에 대해서 좀 질타를 하고 심판을 하고 싶은데 국민소환제가 마치 그 도구가 되는 것으로 오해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근데 이건 전혀 어, 차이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리고 청와대에서도 이 국민소환제 법안을 통과하라는 국민청원에 대해서 답변하면서도 역시 굉장히 국민소환제 법안에 대해서 오해를 살 만한 그런 입장 표명을 해서 저도 제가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대표 발의를 했지만 그 취지와 본질에서는 좀 벗어난 그런 입장 표명을, 어, 그러니까 이 국민소환제는 개별 의원에 대한 소환을 목적으로 한 것입니다.
네. 그 오해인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간단히 좀 말씀드린. 예. 예.
그런데 국회나 이런 정당이 어떤 정치적인 그 행태를 함에 있어서 집단적인 행위를 할 경우가 있, 있잖아요.
음. 예, 예.
이제 국회 파행도 역시 그 형태의 하나인데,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국회가, 어, 일을 안 하게 되는 경우에 있어서 이거를 국민소환제 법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 어, 네.
그, 그래서 이거는 개별적인 의원에 대해서 지역 유권자들의 심판을 하게 하는 과정을 입법적으로 담고 있는 건데, 마치 이제 일하지 않는 국회를 국민소환제 법안으로 해소하려는 듯한 그런, 어, 오해를 안겨줄 수 있는 논, 입장을 청와대에서 내서 대단히 오히려 이거는 국민소환제 법안을 왜곡한다고 보고요.
음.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담, 그 발의한 그 국민소환제 법안에는 이게 정치적으로 이제 이 선출직이다 보니까 선출직에 대한 이제 경쟁자라든지 또 타 정당에서 악용될 수 있는 소지를 막기 위해서 당선된 지 육 개월 이내, 그리고 선거를 앞두고 있는 일 년, 그러니까 이제 내년 사월 총선이니까 올해 사월 이후서부터는 소환 대상에 포함이 안 되게 돼 있어요.
예. 음. 예. 음. 남발하거나 악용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제동 장치를 만들어 두셨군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미 올 이십 대 국회의원들은 이 소환 법이 통과되더라도 소환할 수 없는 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음.
네.
아무래도 국회에 대한 여러 가지 비난이라든가 분노 같은 것들이 여기에 담겨 있지 않나란.
그렇죠. 그거는 제가 충분히, 충분히 이해합니다. 국민들이 어떤 이런 준엄한 목소리에 대해서는 굉장히 따가운 질책으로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이, 이 국민들 뜻대로라면은 국, 국회의원 전체를 소환해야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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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어서 딱 하나만 좀 질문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 그 홍문종 의원이 친박계로 이제 분류되는 의원인데 지금 주말에 탈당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네. 네.
많게는 사오십 명이 함께할 것이다.
네.
아, 그리고 또 조원진 대한애국당 대표와 함께 이제 뭐 친박 신당 창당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거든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규모는?
아, 제가 사실은 홍문종 의원님하고는 정치적 견해를 떠나서 굉장히 좀 가깝게 이야기를 나누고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깝게 생각은 드는데, 뭐 보수의 새로운 전진을 위해서는 굉장히 우려스러워할 만한 방, 우려스러워할 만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네.
이제 이렇게 좀 걱정스러운 입장이 들고요.
네.
어, 당분간은 아마 어, 그렇게 큰 음, 동조 의원이 나올 거라고 분, 판단되진 않습니다.
당분간은. 네.
네, 그러니까 그러나 이제 만약에 이 내년도 총선을 앞두고 우리 자유한국당에서 어, 총선의 인적 쇄신이라든지 또 중도 보수층을 끌어안기 위한 또 개혁의 과정들, 쇄신의 과정들을 가져가야 되지 않겠어요?
음. 예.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아마도 이제 이런 탄핵에 대한 책임, 이거는 뭐 탄핵에 동조하거나 반대하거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우리가 전신이었던 어, 새누리당에서 국민들의 뜻에 부합, 부합하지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을 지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런 문제들을 다 어, 해소하고 새로운 길을 가야 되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아마도 어, 공천받지 못한 분들이 어, 또 이런 부분들을 빌미로 해서 또 함께 어, 할 가능성은 상당히 남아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공천 과정에서 배제된 현역 의원들이 상당수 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구칠칠팔 님, 정부 여당을 견제하는 거 좋습니다. 필요한 일이죠. 하지만 국민들은 국회가 열리기를 희망합니다. 삼공사칠 님, 일단 국회부터 열어서 논의를 시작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라는 의견들 주고 계십니다. 자, 지금까지 자유한국당 황영철 의원과 정치구말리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유, 국민께서 주신 말씀 잘 또 담아두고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